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광주공유센터 팀장 백지은입니다.
안녕하세요. 이제는 주임으로 인사드리네요. 공유센터 김경원입니다.
저희가 매, 매년 연말에 성과 공유회를 하는데 올해도 코로나 때문에 작년처럼 온라인으로 준비하게 되었습니다.
네, 광주 시민 여러분들과 얼굴도 보고 행사도 해야 되는데 조금 아쉬움이 남네요. 하지만 올해는 조금 특별하게 뉴스 형태로 공유 소식 전달해드리니까요. 기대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광주공유센터 올해도 너무 많은 일을 했어요. 그렇죠, 김주임님?
네, 조금 힘들었지만 <laughs> 공유를 통한 보람도 정말 많았던 한 해였습니다.
특히 올해는 우리 김지훈님이 센터에 새로 들어오셔서 정말 특별했던 것 같아요.
네, 미흡하지만 모두 좋게 봐주셔서 정말 감사할 따름이죠. 자, 그럼 공유센터의 첫 번째 소식 만나볼까요? 광주 공유문화를 총망라하는 행사죠. 올망졸망 공유장터가 올해도 광주 시민들과 함께하였습니다.
그 현장에 저희 리포터가 나가 있습니다. 박은미 리포터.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는 이번 올망졸망 공유장터에 체험존에 참여하게 된 박은미입니다. 올망졸망 공유장터는 우리 광주 시민들이 여러 사람들과 물품 그리고 재능 여러 가지들을 공유할 수 있고 사람들과 함께 어울릴 수 있는 좋은 장이어서 정말 정말 여러분에게 안내하고 또 자랑스럽게 소개해주고 싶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전 세계 최고의 화제인 오징어 게임이 올망졸망 공유장터에 등장했습니다. 청소년들이 함께 사진을 찍으며 즐거운 시간을 보냅니다.
요즘에 오징어 게임이 되게 인기가 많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아이들도 좋아할 수 있도록 이렇게 간단한 분장을 하고 이렇게 사진 찍는 행사를 하고 있는데 어, 어린아이들부터 어르신들까지 좀 반응도 괜찮으시고 되게 즐거워하셔서 되게 반응이 좋고 그래서 되게 뜻깊은 것 같습니다.
광주의 최대 공유축제인 올망졸망 공유장터가 열렸습니다. 공유마켓과 벼룩시장은 안 쓰는 물건들을 가지고 나온 시민들로 북적입니다. 다양한 행사 체험도 준비됩니다. 올해는 달고나 만들기, 악기 연주와 다양한 전래놀이 체험이 인기였습니다. 특히 공유와 재활용의 가치를 이해할 수 있는 교육의 장도 마련돼 의미를 더했습니다.
너무 행복해요. 특히 어, 젊은 엄마들이 오셔서 아이들과 같이 손잡고 오셔서 와, 이런 것도 있구나. 버려진 페트병들이 이런 것도 있구나. 어머, 내가 버렸던 폐우산의 가치가 이렇게 효과적이고 텀블러인 줄 알았더니 이게 텀블러 돈 주고 산 게 아니라 정말 손으로 만드는 텀블러 병이, 텀블러 천이구나라는 걸 느꼈을 때 감동하고 앞으로 더 이런 활동을 열심히 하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올해는 아쉽게 공유, 올망졸망 공유 장터가 비대면과 면대면으로 진행되면서 예전에 비해서 많이 축소되었거든요. 이천이십이 년에는 올해보다는 훨씬 더 풍성하고 그리고 많은 사람들과 함께 할 수 있는 프로그램과 그리고 여러 가지 즐거운 일들로 여러분들과 함께 만날 수 있는 기회가 많이 열린다고 하니까요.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함께 참여하고 즐겼으면 좋겠습니다.
아, 박은미 리포터 reporting이 너무 좋은데요?
네, reporting도 좋고 공유장터를 통한 공유활동도 정말 알찬 내용인 것 같아요.
네, 그럼 기대를 이어가면서 다음 공유 소식 들어보겠습니다.
올해까지 코로나십구로 인한 사회적 거리두기가 이어지면서 비대면 활동이 강화됐고 공유센터도 역시 비대면을 통한 다양한 활동들을 이어나갔죠.
네, 온라인을 통한 공유 활동들을 많이 준비할 수밖에 없었어요.
그래서 올해는 온라인 홍보 활동에 더욱 신경을 많이 쓴 한 해였던 것 같아요. 유튜브도 활성화하기 위해 많은 노력을 기울이기도 했고요.
네, 그래서 온라인 홍보 관련 소식을 김진영 리포터가 준비했다고 하는데요. 함께 만나볼까요?
공유광주 홈페이지에는 매월 평균 이천사백여 명의 시민이 꾸준히 방문하고 있습니다. 특히 올해는 더 많은 시민이 더 쉽게 방문할 수 있도록 홈페이지의 문이 크게 열렸습니다. 따로 아이디를 만들거나 로그인을 하지 않고도 홈페이지의 정보를 자유롭게 이용할 수 있도록 홈페이지가 오픈된 겁니다. 이를 통해 처음 방문한 시민들을 위한 문턱이 더 낮아졌다는 평가가 나옵니다. 공유센터는 또 최근 에스엔에스를 활용해 시민에게 직접 다가갈 수 있는 창구를 점점 늘려가고 있습니다. 홈페이지와 페이스북, 인스타그램과 카페, 블로그 외에도 올해는 유튜브를 향한 동영상 서비스까지 영역을 확대했습니다. 특히 미션을 수행하며 에스엔에스를 통해 공유센터 소식을 시민들에게 알리는 시민 서포터즈 쉐어프렌즈가 활동을 시작했습니다. 올 한 해 동안 백여 건의 활발한 활동을 보여준 쉐어프렌즈는 광주 공유문화의 신선함을 불어넣고 있습니다. 한편 광주 공유센터는 내년에도 더 많은 시민들이 센터를 직접 찾지 않고도 공유 소식을 접할 수 있도록 온라인 활동을 더 활발하게 진행할 예정입니다. 광주 공유센터 리포터 김진영입니다.
자, 다음 소식입니다. 올해 초 광주 시민들과 함께한 특별한 공모전이 있었죠?
네, 시민 여러분께서 정말 많은 공유 아이디어들을 내주셔서 깜짝 놀랐었어요.
특히 올해는 단순히 아이디어에서 그치지 않고 뭔가 성과도 냈다고 하는데요.
네, 자세한 소식 만나볼까요? 임동화 리포터 나와주세요.
코로나 전파를 막기 위해 수능날 사용된 아크릴 칸막이가 공부할 때 사용할 수 있는 독서대로 변신합니다. 한번 쓰고 쓰레기장으로 향할 뻔한 아크릴판이 새 생명을 얻은 겁니다. 광주 공유센터에서 진행한 생활 속 아이디어 공모전에서 대상을 수상한 아이디어입니다.
팬데믹 속에서 우리를 지켜줬던 방역용품들은 신종 쓰레기가 되어서 우리에게 되돌아오고 있습니다. 이른바 코로나 trash의 역습은 더 이상 먼 미래의 일이 아닙니다. 에코릴 프로젝트는 포스트 코로나 시대의 유휴 자원을 활용해서 새로운 가치를 창출하고 공유하며 환경 문제를 해소하고 공동체 의식을 회복하고자 합니다.
공모전이 끝난 뒤 아이디어는 실제로 사업화됐습니다. 광주 남구 작은 도서관 다섯 곳에 독서대 팔십 개를 제작해 배포하게 된 겁니다. 경기도의 한 기업이 수능 때 사용하고 남은 아크릴 칸막이를 기부했기 때문입니다.
됩니다.
생활 속 아이디어 공모전은 공유문화 확산과 함께 시민들의 생활 속 실천을
이천이십일을 맡은 방송인 고프로입니다. 반갑습니다.
해주신 분들께 감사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이끌어내고 그 아이디어를 사업화해보자는 취지로 기획됐습니다.
아, 오늘 심사는 구체성 이외에도 공유 추진 효과성, 그리고 전국 대형마트에서는 일회용 봉투를 사용할 수 없게 되었습니다.
올해 공모전에는 시민들의 통통 튀는 아이디어 삼십여 개가 공모돼 뜨거운 관심을 이끌었고 그 가운데 열 개 팀이 프레젠테이션 경연을 통해 다양한 공유 아이템을 뽐냈습니다.
아이디어가 되게 많이 빛났던 것 같은데 이런 아이디어가 전부 공유돼가지고 하나의 플랫폼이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어, 이렇게 공유 아이디어가 굉장히 많다라는 것을 조금 느끼게 됐고, 많은 분들이 좀 쟁쟁한 가운데서 이렇게 공유가 많이 활성화가 될 수 있겠구나라는 어, 희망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광주 공유센터는 지난해 정책 제안대회에 이어 올해 아이디어 공모전을 통해 시범 사업까지 연계하는 성과를 올렸습니다. 내년에는 공유물품 만들기 등을 주제로 시민과 더 가까운 공모전을 진행할 예정입니다. 광주 공유센터 리포터 임동화입니다.
공유센터에 오면 프로그램들이 정말 다양하죠.
네, 공유센터는 광주 시민들을 위해 새로운 프로그램들을 시도하려고 노력하고 있어요.
저희가 자랑하는 프로그램들입니다. 재능 공유 프로그램들, 이 소식 김경남 리포터가 소개합니다.
한두 번 마시면 곧장 버려지는 커피 찌꺼기들이 매년 십만 톤에 달한다고 합니다. 하지만 회원들의 손을 거치면 신발장용 방향 탈취제나 스텐실, 부조, 식물을 심기 위한 퇴비로도 활용이 가능해집니다. 고사리 손들이 오물조물 만들어낸 반죽들은 오븐에 들어갔다 나오면 맛있는 초코 쿠키가 됩니다. 청소년들이 직접 만든 쿠키는 잘 포장해 가족들과 나눔을 할 수 있습니다.
광주공유센터에선 이처럼 실생활에서 활용 가능한 재능을 배우는 다양한 프로그램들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올해도 재능 공유 수업 백 회가 진행되었는데요. 요리, 공예, 디지털 교육 등 다양한 분야의 수업이 이루어져 인기를 끌었습니다. 이 프로그램들은 시민들이 강사로 참여해 각자가 가진 재능들을 살려 공유하고 있어 그 의미를 더하고 있습니다. 광주 공유센터는 재능 공유 프로그램의 강사로 참여할 시민을 해마다 모집하고 있습니다. 내년에는 다양한 분야의 전문 재능을 가진 시민들을 모집해서 올해보다도 더 다양한 프로그램을 선보일 예정이라고 합니다. 이상 광주공유센터 리포터 김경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런 소식들 들으니까 재능 공유 프로그램 저도 참여하고 싶네요.
센터 안에서 진행되는 프로그램 말고도 공유센터는 공유를 위한 다양한 활동들을 하고 있죠. 그중 공유와 관련된 교육을 위해서도 힘을 많이 쏟아부은 한 해였던 것 같아요.
아, 찾아가는 공유학교 말씀하시는 거죠?
네, 원래는 학생들을 대상으로만 진행했는데 올해는 더 다양해졌다고 하죠.
네, 찾아가는 공유학교 김현희 리포터를 통해 만나보겠습니다. 나와주세요.
공유 문화가 싹틀 수 있는 곳이라면 직접 공유 강사가 찾아가는 수업, 공유학교가 올해도 백 번의 수업을 진행했습니다. 지난해 광주 공유센터는 청소년 공유학교라는 이름으로 학교 청소년 대상만으로 수업을 진행했습니다. 반면 올해에는 찾아가는 공유학교로 이름을 바꾸고 학교뿐만 아니라 지역사회 곳곳으로 나가 수업을 진행했습니다. 찾아가는 공유학교는 노인복지관, 종합사회복지관, 지역아동센터 등으로 더 다양한 곳에서 더 많은 시민들에게 공유의 가치와 의미를 알렸습니다. 특히 공유학교가 진행됐던 진제초등학교에서는 공유물품인 한복을 빌려 학교 축제를 진행해서 눈길을 끌었습니다. 총 두 차례 진행되는 공유학교는 첫 번째 시간에 공유의 기초에 대해 배우고 두 번째 시간에는 공유경제에 대해 배우게 됩니다. 광주 공유센터에는 이를 위해 전문교육을 마친 십여 명의 공유 강사들이 활동하고 있습니다. 특히 강사분들마다 각자의 특성 영역으로 인권, 놀이, 공예 등의 특성을 살린 수업으로 좋은 반응을 얻기도 했습니다. 내년 계획으로 광주 공유센터는 지역사회와 더욱 밀착해서 더 많은 다양한 분야의 현장으로 찾아가 공유 문화를 확산시키겠습니다. 광주 공유센터 리포터 김현희입니다.
네, 잘 봤습니다. 공유학교를 위해 고생해주신 강사님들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올해 또 저희 센터에서 야심차게 준비한 프로젝트가 있죠?
네, 바로 공유우산 프로젝트. 광주 전역에서 참여해주셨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죠.
네, 그리고 공유 우산 외에도 공유센터에서는 다양한 재활용 프로그램이 인기를 끌었는데요. 올해 신규 사업인 공유 그린 뉴딜을 통해 센터 내에서는 재활용 공유방도 조성되었죠.
네, 그리고 시민 참여를 받아 재활용 작품들을 한자리에서 만날 수 있는 전시회도 열렸습니다.
재활용 전시회와 공유 우산 안혜숙 리포터가 다녀왔습니다.
지금까지 이런 우산은 없었다. 무지개색 우산천이 뚝딱 장바구니로 변하고 우산 손잡이는 튼튼한 행거로 다시 태어납니다. 올해 공유센터에서는 폐우산에 새 생명에 불어넣은 공유우산 프로젝트가 진행됐습니다. 쉽게 버려지는 우산을 수거해서 일상생활에서 유용하게 쓸 수 있는 물품들로 만들어진 겁니다. 특히 방수가 되는 우산천은 텀블러 케이스나 우산 앞치마 등 다양한 제품들로 새생활할 수 있습니다.
요즘에는 그렇게 막 그 우산 같은 게 귀하지가 않아요. 막 새 우산도 다 버리고 가고 그러잖아요. 그러면 이제 좀 쓸 수 있는 우산은 저희가 다 이렇게 상표를 붙여가지고 공유 우산 해갖고 우산을 공유를 하거든요. 그러면은 이제 비가 오거나 이러면은 갑자기 우산이 필요할 때가 있잖아요. 그럴 때 이렇게 쓰고 가신 분들이 너무 고마워하시대요. 그런 데서 좀 보람도 많이 느끼고, 또 우산천을 이제 분리를 해가지고 그걸 이제 세탁을 해서 또 이렇게 녹이 슬거나 못 쓴 것은 이제 버리고 깨끗한 것은 이제 세탁해가지고 다림질을 해서 이렇게 작품을 만들어서 또 저기 사람들한테 나누어주고 그러니까 너무 좋아하시더라고요.
이 밖에도 센터에선 다양한 업사이클링 프로그램들이 진행되는데요. 이렇게 만들어진 작품들을 모아서 연말에 누가 누가 잘했는지 공유하는 전시회가 열렸습니다. 더 새로이를 주제로 열린 새생활 전시회는 자원순환을 촉진하고자 마련됐습니다.
어, 청바지를 활용을 해서 그 안에 팥을 넣어서 그 전자레인지에 돌리거나 따뜻하게 해서 냉온 찜질을 할 수 있는 제품이 기억이 납니다. 사실 의류들도 요즘에는 폐기물에 들어가잖아요. 그런 제품들을 활용해서 어, 우리가 일상생활에 꼭 구매하지 않고 직접 만들어서 사용할 수 있다는 점이 좋은 것 같습니다.
광주공유센터는 내년에도 더 다양한 생활용 프로그램과 함께 새롭게 꾸며진 생활용 공유방을 통해 환경을 위해 한 걸음 또 내딛는 계획입니다. 광주공유센터 리포터 안혜숙입니다.
네, 공유를 통해서 환경 문제를 개선할 수 있다는 사실과 공유센터가 그에 앞장선다는 사실이 굉장히 뿌듯하네요. 그럼 다음으로 넘어가 볼까요? 광주 공유센터는 지역의 다양한 주체들과 교류를 맺고 있습니다.
네, 다른 것도 많지만 특히 컨설팅 공유 공간이 많은 사랑을 받고 있죠.
네, 공유를 위해 유휴 공간을 내어주신 분들이 정말 많은데요. 어떤 곳들이 있는지 함께 알아볼까요?
광주 공유센터 컨설팅 공유 공간 최순애 리포터가 소개합니다.
광주 공유센터에는 든든한 파트너들이 있습니다. 바로 컨설팅 공유 공간들인데요. 공유가 가능한 민간의 공간들을 컨설팅의 공유 공간으로 활용하는 것인데, 카페나 아동센터부터 공공기관, 책방, 시민단체, 공간과 치킨집까지 정말 다양한 공간들이 참여하고 있습니다. 올해는 이십 개 공유 공간이 새로 참여해서 광주 전역에 총 육십 곳이 공간을 공유하고 있습니다. 특히 이 공간들에선 단순한 공간 공유뿐만 아니라 시민들 대상으로 다양한 프로그램들도 진행되고 있어 광주의 새로운 공유 거점이 되고 있습니다. 광주 공유센터는 이를 위해 공유 강사를 파견하거나 강사비를 지원하는 등 연계가 활발히 이루어질 수 있도록 하고 있습니다. 센터는 앞으로 더 많은 공유 공간을 확보하는 한편 기존 공간들도 내실 있는 프로그램으로 채워질 수 있도록 노력할 계획입니다. 광주 공유센터 리포터 최순례입니다.
컨설팅 공유 공간이 많아지고 있고 활성화를 위한 다양한 활동이 더해지고 있네요. 그런데 경호쌤, 이 공간 운영자분들이 공유센터에 모인 적이 있다고 하던데 맞나요?
네, 서로 정보를 교류하고 협업하면서 제대로 공유해보자 라는 취지로 연대협의체 회의를 진행했습니다.
공유 공간 운영자 외에도 다양한 주체들이 연대협의체 회의를 통해서 회의를 하고 있는데요.
네, 관련 소식 김근범 리포터입니다.
공간을 공유하고 싶고 또 현재 공유하고 있는 대표자들이 한자리에 모였습니다. 각자가 가지고 있는 자원에 대해 서로 알리고 어떻게 활용하고 있는지도 소개합니다.
다양한 소공예 프로그램도 저희도 운영을 하고 있고 같이 협업을 해서 운영을 하면 좋지 않을까 싶어서 예, 이렇게 공유 공간을 찾게 되었고 저희 공간을 언제든 이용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시민들을 위해 민간 자원을 개방하는 컨설팅 공유 공간의 참여자들이 모여 연대협의체 회의가 열린 겁니다. 컨설팅 공유 공간은 지역의 민간 자원을 공유 공간으로 설정하고 비어있는 시간에 필요한 시민들에게 개방하는 사업입니다.
어, 어떤 행사를 여시거나 계획하실 때 또 말씀해 주시면 여기 계신 분들이 또 다 함께 힘을 좀 합해드리는 그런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광주 공유센터는 컨설팅 공유공간 사업 외에도 공유활동을 하고 있는 다양한 분야에서 연대협의체 회의를 열고 있습니다. 회의마다 공유활동 중 어려운 점이 공유되고 해결법도 함께 모색하는 자리가 마련됩니다. 특히 지역 내 공간들이 협업을 통해 더 좋은 공유활동이 이루어질 수 있는 아이디어들도 쏟아집니다.
어, 저희 공간 정말 그 넓고 쾌적한 환경이었거든요. 그래서 더 많은 사람하고 공유를 하고 싶고, 싶었고, 그리고 앞으로도 그러게, 그렇게 진행을 하고 싶어서 제안을 드렸습니다. 아무래도 저 다른 분들과 같이 자유롭게 소통하는 그런 시간이 좋았었고요. 그리고 제가 하고 싶었던 이야기를 이렇게 할 수 있어서 어, 어, 조금 속이 후련하고요. <laughs> 네. 그리고 이런 자리를 어, 자주 가졌으면 서로 정보도 소통하고 그리고 많은 이야기를 나눌 수 있을 계기가 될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올해 공유단체와 기업, 자치구, 물품 공유방 등 여덟 개 분야와 함께한 공유연대협의체 회의 공유센터는 내년에도 더 다양한 분야와 함께 활발한 협력과 상생의 문화를 발전시켜 나갈 예정입니다.
네, 잘 봤습니다. 팀장님, 저희가 이 많은 일들을 올 한 해 동안 정말 열심히 했네요.
네, 고생하셨습니다. <laughs> 모두가 함께 노력했기 때문에 만들어진 성과인 것 같네요.
네, 맞아요. 공유센터의 한 해를 돌아보다 보니 어느새 마지막 순서까지 왔네요. 공유센터의 발전과 광주 시민들의 공유 문화를 위해 발로 뛰고 계신 저희 장우철 센터장님께서 성과공유회를 위해 마지막 매듭을 지어주시기로 하셨는데요. 함께 만나볼까요?
센터장님 나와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광주공유센터 장우철 센터장입니다. 코로나로 정말 힘든 한 해를 보낸 것 같습니다. 이천이십이 년을 마무리하는 성과 공유회를 가졌는데요. 어, 올 한 해도 작년처럼 코로나로 인해서, 어, 많은 걸 해보고 싶었지만 실질적으로 사람들이 많이 못 모이다 보니 예, 많은 프로그램들과 사업들을 진행하는 데 어려움이 많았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희 공유센터에서는, 어, 시민들을 위한 공유문화 활성화와 아, 공유 촉진을 위한 사업들을 열심히 진행을 해왔습니다. 그래서 올 한 해도 좋은 결실을 얻었던 것 같습니다. 이러한 결실은 시민 여러분의 많은 관심과 참여 속에서 이루어져서, 어, 이 시간을 빌어서 시민 여러분께 감사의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공유센터는 내년에도 어, 올해처럼 많은 사업과 프로그램들을 마련을 해서 시민분들에게 서비스를 제공할 예정으로 있고요. 또 어, 지구 위, 어, 기후위기와 관련해서 저희들이 좀 더 많은 프로그램들을 진행을 하려고 합니다. 출산맘 나눔 가게와 더불어서 내년에는 공유자원 순환가게도 문을 열어서 정말 우리 시민들 사이에서 많은 공유와 나눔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더욱 노력하는 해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올 한 해 정말 너무나도 고생 많으셨고요. 어, 여러분들 덕분에 점점 더 성장해가는 그런 공유센터가 되고 있고요. 또 그런 공유센터를 만들기 위해서 저를 비롯한 공유센터 직원분들이 열심히 노력하고 준비를 해서 우리 광주의 대표적인 그런 공유문화의 플랫폼이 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상 저희가 준비한 성과 공유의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올 한 해 저희와 함께 해주신 많은 광주 시민분들, 공유센터를 위해 힘 보태주신 공유활동가분들 모두 모두 감사드린다는 말씀 진심으로 전하고 싶습니다.
이천이십일 년도 정말 많은 일들이 있었고 우여곡절도 많았는데요. 다가오는 이천이십이 년에는 저희가 더 많이 준비하고 더 열심히 공유하기 위해 노력하겠습니다. 이천이십이 년에도 모두 행복하세요.
이천이십이 년에도 모두 행복하세요.